에서도 안 오고 얼마나 말사는 이 세월 비벼져도 몰라죠. 뭐도 모릅니다.
이제 깊게 파인 할머니의 주름보다 조금 더 깊은 땅속에서 당신이 기다리던 그 사람의 흔적을 찾아 떠나려고 합니다.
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면 조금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요.
후보천리라고 음, 걷다 보면 언젠가 도착하겠죠.
그것이 더 드러나면서 우리가 차별에 대한 더 대응하고 저항할 수 있고 평등을 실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있는 거에서 부당하다고 생각하면 말할 수 있는 여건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대부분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말을 못하고 있잖아요.
백만 보 앞으로 평등길 일일일구 투쟁!
예인이 없이 살아가야 될 그 세월을 내가 살아가는 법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는 거예요.
섬이 삭제되어 대륙만 남은 지도를 본 적이 있다. 이 지도를 본 미래의 누군가는 섬의 이야기가 존재했는지도 모를 것이다.
깍. 그러니까 오빠는 내가 대학생 될 때까지 괄호 이천십팔 년까지 계속 계속 좋은 노래 하셔야 되고요. 쭉쭉 그 미모 유지하셔야 해요.
어느 날 오빠가 범죄자가 되었다.
이건 내 집이야 라고 붙여놓을 문패를 선물해드리겠습니다. 이거.
우리 이티가입니까?
우리는 시민입니까?
우린 노동자입니까? 우리는 인간입니까?
I am my own special creation. I bang my own.
Now I'm visiting my protagonists again. How do they live today? And how are they coping with a greatly changed world?